어, 잘한다. 앉아. 오, 잘하네. 어, 손. 아이고야, 아유, 잘하네. 어. 탱이를 키우는 주인분이 그 애견샵에다가 맡겨놨어. 미용을 맡겨놓고 도망을 간 거야. 어, 그 애견샵 주인, 주인분께서 계속 이제 데리고 있다가 너무 안, 안 오니까 몇 달을 이렇게 기다린 거지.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십오 호소로 이동을 한 거지.
시보호소로 이제 보내는데, 어, 근데 시보호소에서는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주인이 안 나타나면 다 안락사 시켜주고 다 죽이거든요.
어, 그렇게. 어. 그치, 그치, 그치. 봄이가 그거를, 그 소식을 듣고 저 태안까지 가가지고 데리고 왔어. 왜냐면 그 다음날 안락사 시키는 그거라 가지고 어, 며칠 동안 이제 저희 집에서 데리고 있는데, 그래서 좀 약간 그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아니, 만만이 형님이 카톡 왔는데 강아지 데려갈 사람 없으면 우리 집으로 오라고 하네. 저 근데 그거 알죠? 만만이 형이 키- 키우고 있는 강아지도 다 유기견에서 데리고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여보세요?
다른 사람 시청자한테 줘봤자 그거 나중에 혹시라도 걔가 병 있거나 아프면은 병원비 한 일, 이백 나오면 그냥 바로 버려버리거든. 그게 시청자분들한테 그냥 주인 찾는 것보다 그냥 그냥 우리 집에서 그냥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산책시키고 일단 뭐 아프면 어쨌든 우리가 병원비 없어가지고 버릴 일은 없으니까.
아, 근데 형수님이 그, 그 허락을 하나요?
어, 다 얘기 끝났어. 내가 쇼 보고 전화한 거거든.
아, 그래요?
걔가 주인 한 번 더 바뀌면은 이제 걔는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자기가 버리는 걸 알거든, 걔들은.
아, 아, 그래요? 네.
한 번 상처받으면 걔는 진짜 우울증 걸리거든. 오래 못 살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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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네가 정들기 전에 난 빨리 데리고 와야 되거든.
아, 그런 거구나. 예, 형님, 아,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어, 어, 자리 만들어 놔둘게.
예, 형님.
탱이는 이제 부잣집으로 갑니다, 여러분. 잘 살아? 평창동 천삼백 평. 나도 가고 싶다. <laughs>
만났어? 나 이렇게 하고 있을게. 너.
이게 다 집이야, 지금? 오, 이게 다 집이야. 아, 귀여워, 탱아! 잘 어울리니?
이쪽은 암컷만 있고 이쪽은 그 이쪽은 수컷만 있는 곳이거든.
아. 어.
지금 일단 치워놨고.
탱이가 근데 오빠를 좋아하니까 다행이네, 그래도.
내가 개, 내가 개 냄새 나서 그런가?
엄청, 와. 그 전주인이 막 학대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진 않았구나.
예.
다행이네. 여기 이제 유,
와.
여기까지 놀 수 있고.
나 소름. 너무 좋다.
원래는 이제 평, 평, 평소에는 풀하우스거든.
와.
그래가지고 이제 막 뛰어놀고.
저도 좀 데려가주세요.
저도 저도 원플 원으로.
어, 사람까지.
<laughs> 응, 저도, 저도 좀.
제가 지금 심장사상충 맞췄지?
맞았어요. 예.
어.
데리고 온 날 바로 맞췄어요.
어. 얘 방을 만들어놨어요, 이 위에다가. 왜냐면 지금 처음부터 강아지를 놔두면은 싸우거나 이제 또 텃세가 있으니까 걔들끼리는 설 싸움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 여기 방을 일단 타이틀 만들어놨어. 저희, 저희 이제 와이프가.
귀여워. 탱이 여기서 보여.
어서와 천사 탱이의 방이야. 사랑해, 행복하게 잘 살자. 어. 여기 일단 탱이 방 만들어놨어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당분간은 여기 있고 일단 잘 때는 이제 제 와이프가 데리고 잘 거예요. 왜냐면 이제 강아지랑 같이 있으면 싸우거나 혹시라도 사고 나면 못 모르니까 얘만 데리고 자고 평소에는 이제 밑에 있으니까 한 마리씩 이제 붙이려고.
아, 응, 응.
한 마리씩만.
어,
그래서 이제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좀 정해려고 일단 내려놔보죠, 일단. 왜 혼자 놔둘 일은 없어요.
그러지는 않겠네.
어, 그럴 일은 절대 없고.
어. 왜냐면 사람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근데 오자마자 밥.
어, 좀 약간 안 맹했구나.
그리고 물을 되게 자주 먹어요, 얘가.
아, 건강한 거네.
높은 데서 뛰어내릴 때 관절에 무리가 있을까 봐 저 계단도 해놨.
아, 다행히도 방, 밝아서 아픈 데가 없는 것 같고 아직까지는.
응. 그리고 중성화 했거든요, 얘.
음, 중성화도 했고 다행이다. 중성화를 해야 되나 했는데 일단은 수컷이 세 마리, 암컷이 네 마리, 엄마 엄마 했는데 이제 짝이 맞지 이제.
음.
사 대 사야 이제. <laughs> 사 대 사.
딱이네.
주인 자주 바뀌면 또 안 좋잖아요.
맞아요.
어, 저희 놀러 와도 돼요?
맞아요.
아이 그럼 어디든지.
아빠야, 아빠.
아니, 어, 워낙 이제 엄마가 강아지한테 잘하니까.
음.
예.
다른 강아지들이랑 잘 괜찮겠지?
한번 만, 한 네,
한 마리만?
아, 한 마리만, 어.
만나게 해보는.
저기 동생이야. 호떡아. 걔가 아, 암컷이라서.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잡고 있어. 아니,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일단 여기서 여기서 일단 지내는 걸로 하고.
네.
계약서랑 책임비 오만 원인데 제가 한 삼 개월 뒤에 사료나 간식으로 책임비 다 돌려드릴 거거든요.
아 예. 아유, 그럼 안 주셔도 돼요. 어차피 강아지는 이제 공짜로 가져오면 안 된다고 해서 어릴 때 아버지가 돈을 좀 준비했거든요.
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저희 와이프가 이게 우리 집 막둥이 탱이 잘 키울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 근데 그 진짜 오만 원만 저희.
예, 여기 아예, 아예 봉투에 어 여기 여기 넣어놨어요.
네.
아, 많이 안 넣었어요. 여기 강아지 그냥 가져오면 안 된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제 좀
아,
궁금하다. 딱 열었는데, 열었는데.
그거 <laughs> 이거 드라마 많이 봤어 보미가. 어?
<laughs> 드라마.
어?
잘 있죠? 응? 아주 신나가지고 그냥 탱아. 응?
잘 잤거든요.
방석이래.
방석.
자기가 이거 여기 잘 잔대.
어.
팩에다가 오줌 똥 다, 다 가리고 사료.
하드 아이고 사료 다 줘, 가져왔네. 아이고.
진짜
얘는 진짜 저기 갔다 왔잖아.
견생역전이야.
염라대 염라대왕까지 보고 왔는데.
우리 제주
<laughs> 진짜 어떻게 보면 저승사자랑 쇼 보고 온 거야 얘는.
진짜.
무도까지 갔다가 관까지 갔다가 여기 지금 인생 역전이야.
좋은 만나서 다행이지 진짜.
왜 나한테 안 안기고 뭐지? <laughs> 애가 사회생활을 잘하는구나.
잘하네. 라인을 잘 타네.
나 바로 버려버리네. <laughs> 아니.
바로 바로.
아니.
괜찮지?
와, 진짜 대박이다.
좋지? 좋지. 아, 걔들한테 천국이야. 나갈 때 이제 산책 나갈 때 이제 여기 이제 여기 개 수건이고 근데 이제 일단 내가 이제 항상 나 이렇게 나가고 내가 사실을
어. 와.
이쁘다. 아, 저도 데려가요, 제발.
그치? <laughs> 데려가야지.
저도 데려가주세요.
여기가 입구고 이제 저로 갈 수 있어.
탱이야. 에이, 잘 있네. 아, 그리고 벌레 모기 같은 걸 저렇게 잡아요.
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벌레 먹는다고?
세스코네?
아, 먹, 먹지는 않는데 잡아.
<laughs> 아, 잡아?
잡아, 잡아.
내 핸드폰 어딨어?
구름 입고 왔대.
뭔가 허전하다.
그러니까 너 가서 울 거지? 되게 잘했죠? 알겠지? 아빠랑 엄마도 잘해. 잘했죠요?
간다. 엄마 간다. 아, 엄마 아니야, 이모야 이제.
이모야.
어.
잘 살아.
<laughs>
싸우지 말고 일찍 와.
사진 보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갈게요. 감사합니다.
잉.
안 돼, 안 돼. 빠방 조심해. 가자. 갈게.
잘 지내보자. 자, 이제 새로운 집입니다. 탱이의 방에서 일단은 앞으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종종 뭐 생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탱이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하시는 거였구나.
나는 이게 엄청나게 도톰해서 아, 이 오빠 또 다시 줘야 되잖아 이러면서 친구랑 말하고 있었는데 정말 <laughs> 책임비. 원래 이거는 여러분 이게 강아지 어, 육 개월 뒤에 돌려주는 돈으로 책임비라고 음, 다시 공짜로 데리고 가거나 이러면은 다시 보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받은 거니까.
육 개월 뒤에. 공짜면은 그.